여기 단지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공립 어린이집도 있고요. 그리고 요 라인이 이제 백십일 동입니다. 백십일 동하고 백칠 동. 어쨌든 지금 홈타운 일 차에 뭐 칠억 이천 이런 거래들은 백십일 동 요 라인들이거든요. 방이 두 개인 대신 요런 거실하고 공간들이 바-, 어, 넓어요. 주방하고. 그래서 화장실이 한 개인 단점, 방이 두 개고 그런 게 있고, 방이 세 개는 또 이제 안방에 작지만 저렇게 화장실이 있거든요. 그리고 워낙 지금 아시아드 라인이 강세고, 그리고 길만 건너면 뭐 남문초등학교 있고 학원가 다 밀집돼 있고, 그다음에 종합운동장 여기 있고, 뭐 빠지는 게 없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액이 뭐 일 차도 이제 칠억이 넘고 이 차는 물건이 없어요. 아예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접근하실 분들은 그런 걸 잘 고려해 보시고, 그리고 전세, 전세도 매일 뭐 손님들이 놀라시긴 한데 홈타운 전세가 오억, 뭐 오억 제 생각에는 이제 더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억이 넘으면 중동 뭐 신축들, 주복들 그 전세 가격하고 비슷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캐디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여기 보이시나요? 거제 현대홈타운 일 차입니다. 일 차. 이 차가 뭐 사실 금액도 지금은 더 높고, 그리고 뭐 지하주차장이 세대랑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엘베에서 더 인기가 있지만, 오늘 일 차 세대 스물네 평하고 서른네 평을 볼 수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일 차로 왔고요. 일 차 안에 단지들 일 차랑 이 차는 저렇게 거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하주차장 그런 부분만 빼면은 어차피 이천일 년, 뭐 이천이 년 요렇게 입주한 단지들이라서 세대 뭐 인테리어 같은 거는 실내 내부는 하셔야 되고, 그렇게 접근하실 분들은 뭐 금액, 지금 이 차의 금액이 너무 이제 떠버렸으니 차라리 일 차를 요새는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뭐 전세가는 이제 오억을 더 받으니까 홈타운이 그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 차도 그렇고 일 차도 매물이 많이 없다. 이 차는 제가 알기로 거의 뭐 칠억 한 오천 이상으로 해도 한 두 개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능한 매물이. 그렇게 해서 여기 아파트 단지 안에 뭐 공립 어린이집도 있고 뒤에 법원 쪽 다 보이고 해서 엄청 쾌적해요. 제가 뭐 동부올림픽도 가서 뭐 홈타운 요런 느낌 말씀드렸지만 딱 그 구축들의 특유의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한번 세대 올라가기 전에 제가 요 단지들을 살짝 보여드리고 스물네 평하고 팔사, 팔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홈타운은 스물네 평을 접근하실 때는 방 두 개냐 세 개냐 요런 거, 화장실 방이 두 개면은 이제 화장실이 하나고 방이 세 개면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그거를 알고 미리 오셔야 돼요. 그 오셔가지고 방이 두 개라고 하면은 많이들 놀라긴 하시는데, 또 그 나름대로의 이제 거실하고 요런 부분들이 더 크기 때문에 저는 사실 방 두 개를 더 선호하긴 해요. 그리고 어차피 홈타운에서 스물네 평을 접근하신 분들은 되게 신혼부부들이 많으셔서 방 두 개 해서 뭐 거실하고 요런 부분들을 더 넓게 쓰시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오늘 한번 홈타운 일 차를 제대로 한번 보실게요. 홈타운 일 차 여기 단지 아니고, 여기 단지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공립 어린이집도 있고요. 그리고 요 라인이 이제 백십일 동입니다. 백십일 동하고 백칠 동. 어쨌든 지금 홈타운 일 차에 뭐 칠억 이천 이런 거래들은 백십일 동 요 라인들이거든요. 그리고 스물네 평 오억에 가까운 금액으로 계속 지금 이제 또 컨택이 되고 있고 한데, 요 백칠 동 요거는 이제 방 두 개 구조 라인인데 정남향이에요. 그래서 앞에 법원 쪽으로 쭉 뻥 뚫려 있고, 백십일 동도 이렇게 보시면 요 라인들 백십일 동, 백십 동이 어쨌든 홈타운 일 차에서는 제일 선호하는 동이고, 그리고 뭐 이제 백구 동 요렇게 많이 보십니다. 단지가 동부올림픽도 그렇고 뭐 센텀파크도 그렇고 한 이십 년 넘은 단지들은 그런 이제 입지 좋은 제가 아파트들을 얘기한 거고, 그냥 일반적인 구축 아파트들만 가도 이렇게 조경은 다 잘 돼 있어요. 공원처럼 좋은 아파트들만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단지 내부가 굉장히 구축 아파트들은 좋아요. 단지 안이 굉장히 쾌적하고, 그래서 어쨌든 일 차와 이 차의 뭐 제일 큰 차이는 주차장이 지하로 이제 엘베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갈 수 있냐 아니냐, 그 차이로 접근해 보시면 되고, 뭐 일 차가 컨디션이 금액 차이는 좀 납니다. 예전에 한창 상승장 때 뭐 이 차의 리모 이제 그런 이슈가 있어서 그런 이슈 때문에 그때 금액 차이가 조금 많이 벌어졌었어요. 일, 이 차. 그래서 지금은 뭐 그 갭이 완전히 줄어든 건 아니지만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일 차와 이 차의 금액 차이는 조금 있는 편이고, 사실 입지는 바로 붙어 있어요. 저기 보이는 게 이 차이기 때문에 금액 괜찮은 거, 뭐 나는 뭐 주차장 필요 없다 하시면은 일 차를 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올라가서 일 차의 스물네 평하고 서른네 평을 한번 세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올라가 보시죠. 홈타운 일 차 스물네 평입니다. 스물네 평도 지금 뭐 금액이 많이 올라서 오늘 세대도 한번 이렇게 제가 안내를 해 드릴 거거든요. 영상으로 보시면 되고, 서른네 평하고는 확실히 조금 차이가 나고, 그리고 홈타운 뭐 일, 이 차를 접근하실 때 스물다섯 평은 방이 두 개냐 세 개냐, 그리고 뭐 그 방이 두 개면은 화장실이 하나고 방이 세 개면 화장실이 두 개인데, 그렇게 접근을 하셔 미리 하시고 오시면 좋아요. 오셨을 때 방이 두 개인 걸 보고 많이 놀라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그게 뭐 방이 두 개라서 조금 싫지 않냐 하면은 방이 두 개인 대신 요런 거실하고 공간들이 바-, 어, 넓어요. 주방하고. 그래서 화장실이 한 개인 단점, 방이 두 개고 그런 게 있고, 방이 세 개는 또 이제 안방에 작지만 저렇게 화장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잘 체크하셔야 돼요. 스물네 평은. 그래서 방이 지금 오늘 세 개인 구조 볼 거고, 제가 입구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면 입구에 바로 이렇게 신발장이 한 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문이 세-, 설치되어 있는 세대고, 요게 이제 중문을 하려고 요 가벽을 세운 거예요. 이렇게 가벽을 세워서 여기가 바로 거실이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인테리어를 하신 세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세대는 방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두 개. 그러면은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랑 방 두 개, 화장실 하나를 거의 손님들한테 보여드리면 그래도 방 세 개를 조금 더 선호하시긴 하는데, 그냥 이건 저 개인적으로는 방 두 개짜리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 방 세 개를 보시면은 여기가 제일 이제 작은 방, 입구 쪽 작은 방인데 팔사랑 똑같이 작은 방에도 창이 이렇게 큰 게 들어가고, 요렇게 뭐 여기는 고층이어서 개방감은 좋습니다. 뭐 붙박이는 따로 없고 요 정도 사이즈 정도 되고, 이제 방 끝방에서 여기 보시면 아까 제가 계속 서 있었던 거실, 거실에서 저기 이 단지 홈타운 이 차, 이 차 거실하고 이렇게 마주 보고 있어요. 이렇게 마주 보고 있고, 여기는 이제 발코니, 거실 옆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화장실이에요. 이게 안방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거실 옆에 거실의 끝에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수납 공간 있고요. 여기서 보시면 주방, 주방이 이렇게 있어서, 그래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의 스물네 평은 조금 애매하긴 해요. 식탁 놓을 자리도 그렇고 그런 구조들을 한번 직접 보셔야 돼요. 여기는 직접 와서 보셔가지고 한번 구상을 해 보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 주방 옆에 냉장고 자리 이렇게 있고, 여기 주방에도 큰 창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세탁실, 세탁기랑 놓으시면 되고, 뭐 사이즈는 작진 않습니다. 여기가 요 공간에 있고, 여기도 작은 방 두 번째랑 창에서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주방에서 보는 거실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작은 방 두 번째. 그래서 이게 엄청 작아요. 방이 방이 엄청 작아서 보통은 스물네 평 홈타운을 보시는 분들은 신혼부부가 많으시고, 신혼부부들은 그래서 이 방 활용을 거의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많이 하십니다. 거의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시는 공간. 그래서 제가 차라리 그럴 거면은 거실하고 주방이 좀 더 넓고 그런 구조의 방 두 개 구조를 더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용 화장실. 공용 화장실은 보통의 저희 신축 뭐 스물네 평 공용 화장실하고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 안방이 요렇게 있고, 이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보시면 어느 정도 작냐면 여기 문이 겨우 열면은 여기 세면대하고 화장실이 요렇게 딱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들어가면은 요 정도, 요렇게 됩니다. 어느 정도인지 체감되시, 이게 한 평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렇게 사이즈가 <laughs> 작다는 거는 염두에 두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 거실에서는 홈타운 이 차, 홈타운 이 차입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가서 서른네 평도 이제 한번 볼 건데, 서른네 평 구조하고 같이 비교를 해 보시면 되고, 확실히 서른네 평보다는 스물네 평, 뭐 사이즈에서 차이도 나지만 구조는 방 세 개, 스물네 평에 세 개랑 서른네 평하고는 약간 비슷할 거예요. 그런 거 한번 보시면 되고, 서른네 평은 오늘 보실 세대가 이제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 세대를 볼 거고, 여기도 지금 리모델링은 돼 있는 세대입니다. 스물네 평 리모델링은 돼 있는 거고, 뭐 나머지 들어오실 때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되는 컨디션, 더 욕실이나 요런 거 체크하시면 되고, 홈타운은 접근하실 때 이제 뭐 리모델링 인테리어 돼 있는 세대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거 잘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스물네 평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를 받고, 이제는 그 서른네 평 구조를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엘베를 요렇게 내려오면은 요렇게 두 개 세대가 있는 라인입니다. 여기는 백구 동이고 지금 인테리어가 조금 되어 있는 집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들어오면은 홈타운이 요렇게 전실이, 신발장 전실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구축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요 신발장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요런 공간들을 엄청 잘 활용하시고, 이렇게 신발장에서 요 전실에서 요런 view가 나옵니다. 저쪽이 이제 교대, 그리고 국제신문, 저쪽이 온천천 쪽이고 부정교회 보이고 이렇게 뻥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입구에 벌써 신발장하고 요런 수납 공간이 요만큼 요렇게 잘 돼 있어요. 네 칸이 짜져 있고, 이게 신발장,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세대는 중문이 다 설치되어 있고, 들어오면은 확장되어 있거든요. 확장되어 있는 세대고, 약간 지금 신축 구조랑은 확실히 달라요. 뭐 홈타운이나 저희가 다녀본 동부올림픽이나 뭐 롯데마린이나 쌍용예가나 이런 홈타운은 그때 딱 이천이 년도에 그 시절에 맞게 지어진 아파트고 구조는 지금하고는 다릅니다. 공용 욕실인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창이 나 있어요. 특이하게 아까 현관 입구 이쪽으로 창이 나 있고, 사이즈는 뭐 기본 욕조는 없지만 요즘 신축이 안방 욕실 사이즈의 공용 욕실이고, 공용 욕실 건너편에는 이렇게 작은 방입니다. 이게 작은 방에 보통 이렇게 붙박이가 톡 튀어나와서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매립 아닌 매립이죠. 이렇게 안으로 깊이도 깊고, 저희가 작은 방에 있는 붙박이보다는 깊이도 깊고 이렇게 창도 엄청 크게 나 있거든요. 여기 이런 부분들이 좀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조금 공간을 먹긴 한데 훌륭합니다. 작은 방 통창으로 완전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거든요. 저쪽에 보이는 게 황령산, 그리고 이쪽에 이제 법원이 있고요. 앞에 뭐 동들이 조금 막히긴 한데 저기 보시면 산도, 아시아드 경기장도 저렇게 살짝 보이고 괜찮아요. 이게 약간 손님들 안내를 할 때 리모델링이 안 돼 있는 세대들은 컨디션은 많이 안 좋긴 합니다. 이십 년이 넘은 아파트고 그런 컨디션이 안 좋은 집들이 있는데, 지금 저희 오늘 영상에서 보는 집은 이제 리모델링이 싹 돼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확장도 돼 있고 샤시까지 다 교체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레이카운티거든요. 저기가 레이카운티입니다. 그리고 단지, 단지들 보이고, 완전 홈타운이 뭐 입지로 동부올림픽하고 홈타운이 구축의 대표적인 입지가 좋다고 하는 곳이고, 주거지로 너무 훌륭한 곳이죠. 훌륭하고 뭐 사실 빠지는 게 없고 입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뭐 내륙에서는 아시아드 학원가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은 아시아드 라인에서 입지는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터닝 도어입니다. 터닝 도어로 이렇게 다 설치되어 있고, 안방 발코니는 보통 요즘 신축들은 그냥 다 연결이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샤시로 벽이 있죠. 벽이 있어서 이렇게 돌아서 오셔야 됩니다. 터닝 도어도 설치되어 있고, 여기서 거실이 한 요 정도 사이즈 되거든요. 거실 사이즈에서 주방으로 보면은 기본 요즘 신축들하고는 확실히 다른 구조죠. 쭉 오면 요렇게 다용도실이 요 정도 사이즈로 또 들어가요. 여기서도 완전 개방감. 저기 보시면 뭐 동네화도 보이고 다 뻥 뚫려 있습니다. 저기 온천장까지 다 보이고 있고, 크기도 이렇게 넓게 잘 빠져 있고, 작은 방, 두 번째 작은 방하고 보여요. 다 연결이 돼 있고, 주방에서 거실을 바라보는 view는 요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안방 보기 전에 작은 방 두 번째 들어오면은 이렇게 또 붙박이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구조를 사실 요새 뭐 신축 전부 포베이에 좋게 나오지만 이게 또 그렇게 막 못 엄청 불편한 구조는 아니거든요. 지금 구축들이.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리모델링이 잘 돼 있는 세대라서 보시면은 어 만족, 많이들 만족하세요, 손님들. 그 연식을 사실 안에 내부만 리모델링 하면은 충분히 거주하기에는 불편함은 없다. 그리고 안방 붙박이도 이렇게 따로 설치를 한 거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 다 공사를 해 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돼 있는 세대들을 안내를 하면 손님들은 좀 많이, 젊은 분들은 많이 조금 뭐 거부감은 아니고 어 좀 놀라시긴 해요, 그런 컨디션에. 근데 어차피 저희가 매수를 하면은 이렇게 리모델링 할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그냥 그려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은데, 어쨌든 구축이지만 입지만 보시면 되고, 제가 뭐 밑에서도 계속 말씀드리는데 사실 여기 거제 현대홈타운보다 좋은 입지는 사실 많이 없거든요, 부산에서 현재. 그리고 워낙 지금 아시아드 라인이 강세고, 그리고 길만 건너면 뭐 남문초등학교 있고 학원가 다 밀집돼 있고, 그다음에 종합운동장 역 있고, 뭐 빠지는 게 없는 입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액이 뭐 일 차도 이제 칠억이 넘고 이 차는 물건이 없어요. 아예 물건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접근하실 분들은 그런 걸 잘 고려해 보시고, 그리고 전세, 전세도 매일 뭐 손님들이 놀라시긴 한데 홈타운 전세가 오억, 뭐 오억 제 생각에는 이제 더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억이 넘으면 뭐 중동 뭐 신축들, 주복들 그 전세 가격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여기 아시아드 라인하고 동네 쪽이 전세가율도 좋고 전세 물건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움직이실 분들은 잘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보시면 좋고, 홈타운은 내부는 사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좋은 집 하나 소장님이 섭외해 주셔서 내부를 한번 살펴봤는데, 거제 현대홈타운 뭐 관심도가 엄청 높은 곳이죠. 엄청 높은 곳이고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런 입지의 내부를 사실 잘 모르시기 때문에 밑에 뭐 단지들하고 남문초 요런 주변 입지까지 한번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사실 가격이 말해주고 있다 하니까 금액 보시면은 뭐 누구나 좋은 아파트인 건 알죠. 오늘 영상도 한번 잘 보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